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외부에서 일을 보고 지금 막 들어오는 길인데요. 시간이 또 조금 늦었습니다. 오후 네 시가 넘어가면 여기가 좀 껌껌하게 나오는데요. 뭐 그래도 또 옥상다육 소식 전해보도록 할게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틀하고 여기 차광막, 까만색 차광 모기장 위에 얹혀져 있습니다. 요게 지금 오래 쓰다 보니까요, 약간 너선해져서 뭐 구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요 모기장하고 합치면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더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요렇게 지금 쳐놓은 상태에서 다육아이들 살펴보니까 와우, 네. <laughs> 햇살이 너무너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어, 조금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 단점이 뭐냐면요, 요렇게 차광을 조금 해두, 해두고 나면 요 아이들이 또 약간은 조금 아직까지는 이런 그거지만은, 어, 얼굴이 조금 커져요. 얼굴이 커지면서 시간이 더 지나면 좀 웃자람 증세가 나옵니다. 어, 무리해서 조금 빨리 차광막을 걷어서 얼굴을 예쁘게 보려고 했더니, 네, 요번 연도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어, 추석 지나고 나면 괜찮지 않을까 했던 날씨가요, 시월 초까지 이게 날씨가 더위가 온답니다. 여러분들, 야, 이 부산만 그런가요? 아니면은 진짜 전국적으로 다 이런가? 이렇게 되면 날씨 기후가 정말 불안하구나 하는 생각이 훅 드네요. 그리고 어, 분갈이 해준 아이들은 이 비, 어, 비를 맞추고 또 이 차광이 있어, 있음으로 인해서 얼굴이 조금씩 풍성해 커지는 게 표가 납니다. 그게 또 더 이 아이들한테는 좋죠. 지금 이렇게 하엽이 지는 잎장이 하나 나오면서요, 비치 백봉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어, 잎장 얼굴을 초록초록해지면서 얼굴을 키워가고 있는 게 표가 나고요. 그리고 여기도 후레뉴가 햇살, 앞전 햇살에 엄청 네, 힘들었던 얼굴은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얼굴이 짤, 짤똥짤똥해지고 있었는데요. 네, 이틀 동안 이렇게 까만색 차광이 들어가니까 이 아이들도 조금은 편안하게 보이는 게, 어, 느낌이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어, 요게 정말로, 어, 구월달, 어, 날씨가 굉장히 더웠던 것 같아요. 참 그 약간은 묘하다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그런 날씨예요. 그래서, 어, 그 환경에 맞춰서 아이들 얼굴을 또, 네, 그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까만색 차광을 잘 해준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은 계속 해놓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웃자라기 때문에 웃자랄 수도 있어요, 요 아이들이.
그리고 잎전도 어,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화분을 또 조금 크게 쓰고 얼굴이 어, 통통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은 힘들어했어요. 분갈이하고. 왜냐하면 분갈이 때문에 힘이 든 게 아니라 그렇게 뿌리 커팅해주고 햇살이 너무 강해서 이 아이가 그냥 네, 버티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어, 그냥 살아있다라고 <laughs> 표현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차광 해주니까 이 아이 얼굴이 편안하게 보이는 게 제가 육안으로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네 아이보리도 어, 앞전에 빗물 맞추고 어, 조금은 달구어짐이 좀 강하게 나왔는데요. 이게 한 이틀 차광막 속에 얼굴이 어, 요 잎장 끝이 살짝 길어졌습니다. 와, 이게 얼마나 더웠는지. 그리고 여기 이제 홍매화가요, 어, 요 차광막 하기 전에는 어, 햇살이 너무 강했는지 여기 생장점이 어, 이렇게 마른 아이들이 있어요. 타버린 거죠, 말을 하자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 까맣게 된 게 생장점이 타버렸어요. 여기도 타버렸고. 그래서 다시 지금 이제 생장, 요거 생장, 생장점이 아마 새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그 힘든 얼굴은 아니에요, 홍매화가. 이게 조금은 어, 아침 저녁으로 그 선선함 때문에 어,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좀 안 드는 네, 그런 날씨예요. 한낮으로 엄청나게 덥지만은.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음, 다 들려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는 좀 이렇게 내려앉혀서 얼굴을 어, 심어줘도 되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요. 또 오늘 제가 너무 바빠서 요 아이들 손을 못 봤습니다. 지금 얼굴은 약간 벌어져 가고 있어요. 이 차광막으로 인해서. 그리고 어, 줄리아나라는 아이, 줄리아나. 줄리아나가 가을이 되면 아주 빨갛게 아주 매력적인 다크한 빨간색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어, 기대가 좀 많이 되는데요. 어, 처음에는 웃자라서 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 얼굴이 지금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음, 조금은 네, 이게 한여름만큼 이렇게 웃자란다라는 그거는 없는데요. 그래도 어, 요 차광막 밑에 아주 뜨거운 햇살 아래 조금 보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모르게 건강함은 사실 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참 날씨가 오묘하죠. 그리고 요 아이 블랙 블루아나라든지 여기 있는 동민이라든지 요런 아이들이요. 음, 완전히 땡글땡글하게 조금 달궈져 가고 여기가 네, 약간의 물 고파서 얼굴을 조금 모으고 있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얼굴이 완전히 네, 뻗치는 머리처럼 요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 블랙 블루아나 또 키워보니까 요 아이도 상당히 네, 좋습니다. 키우기가. 어, 무던한 순둥이는 옥상에서 무조건 좋아요. <laughs> 좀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아유, 내 만지니까 이 촉감이 그래도 웃자람은 있어도 뭐 물이 충분한 입장은 아니에요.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동민도 네, 여기 이중 차광 밑에서 통통해져 가고 있는데 아유, 완두콩 같습니다. 너무 이쁘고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장미같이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코사지, 아, 볼 때마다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조금 어, 상태가 분갈이 해줄 때도 여기 잎장이 하엽이 지더니요, 좀 좋지가 못하네. 요거 다 여기도 하엽지는 중간에 하엽이 제가 있습니다. 이게 뿌리가 조금 요쪽, 네, 안 좋은 그런 상황이었나. 근데 요거는 또 요렇게 또 이 잘라 버리면요, 다시 회복이 되더라고요. 어, 회생을 어, 조금, 네, 할 수 있는 그런, 네, 요 잎장 마름입니다. 뭐 무름균이 있다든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또 요럴 수도 있고, 처음에는 또 무름이 왔는가 하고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또 분갈이 해주고 나서 다른 얼굴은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음, 요거는 요렇게 조금 있으면 회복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어, 왜 요렇게 하는지 뿌리가 그쪽 부분이 회색, 어, 약간은 어, 좀 안 좋았다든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니면 햇살이 너무 강하고 요 아이는 좀 부드럽고 적응이 좀 안 된 상황에서 타버린 경우도 있고, 이게 어디쯤인 어떻게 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근데 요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될 거라는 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색감이 너무 예뻤는데요. 이 뭘로 어제 그젠가 제가 이거 <laughs> 뭘로 보고 파랑새라고 한 게 제가 영상을 보면서도 <laughs> 편집하면서 너무 놀랬습니다. 아니, 이게 파랑새 닮았나 봐요. 네, 왜 말하고 머리하고 따로 따로 놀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게 뭘로 오두군생이라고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와, 파랑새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찌나 황당했는지, 아유, 정말 진짜, 네, 요런, 요럴 때, 아, 제 자신을 <laughs> 네, 이 멘탈이 어디에 가 있는가 할 정도로 의아했었습니다. 아, 이럴 수도 있나요, 정말. 와, 이 멀로가 사실은 어, 처음 데리고 올 때 입을 딱 이렇게 앙닥 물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틀 이제 까만색 차광 밑에 있다 보니까요, 이 아이가 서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참 환경에 빠른, 네, 어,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바닐라비스 요 아이들도 빨리 분갈이 해주면 예쁜데, 바닐라비스도 얼굴 요렇게 지금 초록초록해지면서 벌어지고 있네요. 아, 정말, 네, 얼렁얼렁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아, 너무 날씨도 덥고 제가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기분 내키면 지금 요렇게 하고, 어, 밤에, 네, 후딱 분갈이를 차라리 해버릴 수도 있어요. 루비도나도, 네, 조금은 길쭉길쭉한 잎장이 이게 이틀 만에 묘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예쁘기는 예쁩니다. 초창기 때 키워봤던 아이들이고, 그리고 여기, 네, 아모르파티가 요런 잎장 한 개가 나왔네요. 요거 커팅 해버렸고, 네, 하월리아도 색감이 살짝 올라왔죠. 요 아이는 아직 분갈이 못 해준 상황인데, 그래도 여름에 잎장 요렇게 길쭉길쭉 하다가 요렇게 새로 나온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새로 적심된 느낌이죠. 어, 요거 커팅 해버릴까? 얼굴이 새로 나왔으니까요.
네, 이렇게 생장점이 나온 게 아니라 온 얼굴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잎장 길이를 보니까 요 길이하고 요거하고 다르니까, 그죠? 적심된 거하고 비슷하죠? 요렇게 그냥 따버릴까요? 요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네, 하월리아라는 아이. 음, 최초로 그냥 올여름을 나면서 스스로가 회복이 되어서 조금 예뻐진 케이스예요. 그리고 와, 이게 펜지가 합식을 시켜놨는데 요런 한 순둥이는 합식을 시켜놓고 나도 좀 마음이 편안합니다. 잘 내 몸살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파이브스타가 완전 또 초록초록해졌네. 이 라임 색감에서 연한, 네, 연, 밝은 형, 연두빛감으로 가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찐 초록으로 또 나오고 있어요. 이 차광막 때문에 신기합니다, 정말. 어, 패치핑크라는 아이가, 어, 분갈이 해주고 나서 요 아이, 어, 쪼글쪼글해지더니 조금, 네, 이제 건강 뭔가 모르게 윤, 윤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마감프라는 뿌리, 네, 잘 나게 하는 그런 걸 넣었더니 빠르게 반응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쭈글쭈글한데 요 아이들이 또 회복을 하게 되면 금방 예뻐지겠죠. 여기 요 아이들은 새 아이는 금방, 네, 예뻐졌어요. 비치백봉, 입전, 네, 아이보리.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햇살이 좀 강한데 걱정이네요. 이게. 아, 그래도 소화라는 아이는 이게 살짝 깨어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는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네요. 요 아이가, 네, 잎장이 다 커팅이 되었네, 되었는데, 어, 타버렸어요. 사실 햇살이 너무 강해서. 근데 이 지금 깨알 자구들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음, 조금은 이제, 어, 그 잎장을 다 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잎장은 부드럽고 잎상이 부드럽고 그 약하니까 햇빛에 요 아이들이 다 타버렸는데요. 이제 이 칼토세라는 아이 기억하시죠? 너무 예쁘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 칼토세가 제가 잎장을 다 떨궜는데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놔뒀어요. 놔뒀는데 자, 여기 이제 새 잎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네, 정말로 그 고목나무에, 네, 뭐 잎상이 꽃이 핀 것처럼 요렇게 깨알도 나오고요. 뭐 아직은 이, 이 보세요. 여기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만다행이죠. 뿌리와 목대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문제가 있어도 요 아이들이 번식하려고 많이 잎장을 내기 때문에 불안불안한데, 그래도 요거, 네, 민둥산에서 조금, 네, 변화가 보입니다. 아유, 백, 박하장도 <laughs> 네, 이게 차광막 속에 조금 괜찮네. 아, 이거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화분이 너무 커요. 바꿔주려고 하는데 아마 가을 되면 요 아이 그 핫핑크 색감이 굉장히 예쁠 겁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스피나가 이 직광에 생각보다 약한 건지 아니면 뿌리에 목대에 문제가 있는 건지 잎장을 이렇게 다 떨궜어요. 앞쪽은 괜찮은데 잘 있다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름 내내. 아, 정말 속상하네. 아니면 햇살이 고 잠깐 강했던 게 너무 강해서 타버렸는가 싶기도 하고, 제가 차광막을 걷어버렸잖아요. 그래서 타버린 것 같기도 하고, 아, 얼굴이 반쪽이 되니까 조금은 속상합니다. 그리고 오, 여기는요, 요 아이가 핑크 쉘이라는 아이인데 약간은 변이기가 있네요. 어, 약간 철화로 바뀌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와, 핑크 쉘. 어, 색감도 기대해 봐도 되겠죠. 이제 다 약간 다져지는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장점 요런 거 보면은요, 아, 이제 가을이 조금은 멀지 않았다. 네, 가을은 사실 계절적으로는 가을이 맞는데 날씨가 한여름이니까 <laughs> 가을 느낌이 안 나서 그렇지, 네, 이렇게 다져지는 생장점 부분 표가 나죠. 그리고 하트 딜라이트도 사실은 앞전에 조금 달구어져 가고 있었어요. 어, 차광막을 요 아이는 걷었을 때 조금 땡글땡글해지고, 네, 웃자라는 그런 느낌이 덜 들었는데요. 이제는 또 약간 푸성기처럼 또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틀 만에 요런, 어, 현상이 일어나네요. 이틀 만에. 어, 미니벨 금, 미니벨 금. 어, 요 아이는 생각보다 풍성한 수형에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좀 어둑어둑하게 보이지만은 파라다 프린스라는 아이, 요 아이 웃자라서 지금 제가 위쪽으로 올려놨는데 <laughs> 와, 네, 뿌리가 공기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 있네요. 잔뿌리도 많은 데다가 그리고 또 자구도 깨알 자구도 보이는데 뭐 도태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이 웃자라서 요 아이가 키가 쑥 컸어요. 원래 땅에 붙어 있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어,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옥상 다육 소식 요렇게 전해보는데요. 어, 계절적으로 조금은 힘들지만은 그래도 뭔가 모르게, 어, 다육이 얼굴은 조금씩 변해가는데 그게 아주 미미합니다. 그렇지만은 또 햇살이 너무 강하니까 분갈이 새로 해준 아이들은 요 차광막을 해주고 나니까 좀 더, 네, 건강한 미가 나오는 게 표가 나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시플러스도 이제 제법 많이 입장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을이 아주 예뻐지는 아이잖아요. 네, 요렇게, 네, 바쁜 일상 속에서 조금 영상 늦게, 네, 옥상다육 소식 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